가수 터보의 노래 어느 재즈바에는 이런 가사가 나옵니다. 시간이 모든 것을 해결하겠지. 하지만 시간만으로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세상에는 더 많은 것 같은데요. 이 문제 역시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대강, 어, 이명박 정부 때 있었던 사대강 어, 공사, 이 문제가 벌써 십칠 년이 됐는데 지금 십칠 년째 이 문제를 추적하신 분이 있어서 저희가 모셨습니다. 최승호 뉴스타파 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피디님.
네, 안녕하세요.
예, 어, 일단 사대강 <laughs> 얘기하기 전에 굉장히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네.
사실 최승호 피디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제가 뭐 간략하게 하면 원래 이제 엠비씨에서 피디 수첩 이제 피디 하다가 여러 이제 정부의 보수 정권 때 이제 압박으로 인해서 퇴직을 하고 뉴스타파를 이제 서-, 어, 창립을 같이 여러 사람들과 함께 하고 그러다가 또 문재인 정부 때는 또 엠비씨 사장을 하셨어요.
예. 예, 피디 수첩 피디를 했죠. 예. 음. 네, 네, 네. 네, 네, 네. 제가 이제 엠비씨에서 해고가 됐었어요.
예, 예.
네, 그래서 돌아가는 상황에서 어, 제가 이제 사장을 했죠. 예.
예, 엠비씨 사장을 했다가 또 사장 이후에 사실은 뭐라고 할까, 이제 사장을 한번 하면은 어깨에 힘이 좀 많이 들어가는데 일반적으로 다시 어 나는 제작 현장으로 저널리즘 현장으로 돌아가겠다라고 해서 또 이제 제작을 지금 아직도 하고 있고 취재를 하고 있고 지금 그래서 뉴스타파로 다시 돌아와서 일을 하고 계시잖아요.
<laughs> 예. 음. 네, 네. 예. 네, 네. 제가 다시 뉴스타파로 돌아와서 어, 취재 현장에 에, 계속 나가려고 결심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사대강 문제입니다.
예. 음. 아, 그렇군요.
네, 사대강 문제가 문재인 정부 하에서도 계속 풀리지 않고 있어서 사실은 제가 이제 이명박 정부 때 사대강 문제를 어, 취재를 하다가 어, 방송이 이제 나가지 못하게 되고 결국은 제가 피디수첩에서 이제 쫓겨나게 되고 나중에는 이제 해고되는 그런 뭐 국정원 사찰도 받고 뭐 이런 하나의 이제 원인이 된 사건이거든요.
예. 음. 예. 음. 예, 예.
이제 저는 이제 그 당시에 그만큼 사대강 문제는 이게 이제 우리나라의 국민들이 먹, 마시는 물 문제지 않습니까?
음. 예.
네 개, 우리는 강물을 다 먹고 사니까.
음.
그리고 이제 우리 미래 세대에게 이 자연의 어떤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다루었던 어떤 문제보다도 굉장히 중요하고 심각한 문제라고 그 당시에 인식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어떤, 어떤 식으로든지 그걸 비판을 통해서 막으려고 했는데 못 막았고 결국 이제 해고되고 제가 이제 뭐 뉴스타파로 가서 이제 계속 이제 언론인으로서 활동을 하다가 엠비씨 돌아가서도 제가 이제 사장이니까 직접 하지는 못하고 우리 이제 후배들한테 사대강 문제를 좀 많이 좀 다뤄라 하고 이야기를 했는데 예, 결국은 잘 안 풀렸습니다.
예. 음. 예. 음.
예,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사대강 문제에 대해서 잘못 알고 계시는 국민들이 만만찮게 많으세요.
예.
뭐 사대강이 뭐 사대강 사업은 나쁜 것이었지만은 그래도 예산을 들여서 한 것이기 때문에 일정 부분 그래도 도움이 되는 게 있을 거 아니냐.
음.
그러니까 그 예산 들여서 지은 보들을 그 없애는 것은 나쁜 것이다. 이용은 해야 된다.
예.
이런, 이런 생각 가지신 분들이 많으시고, 또 좀 더 적극적으로는 사대강 보가 뭐 가뭄을 해결한다든지 홍수 조절을 한다든지 그다음에 심지어는 수질을 좋게 한다고 믿는 분들도 계십니다.
음. 예. 음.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은 다 그 이명박 전 대통령이 이 한 이야기들이거든요.
그렇군요. 예, 예.
그래서 그쪽에서 그쪽의 그 굉장히 그 잘못된 전문가들이 퍼뜨린 이야기를 비과학적인 이야기인데 그 이야기를 언론도 검증 없이 이렇게 보도를 하고, 예, 네, 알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얘기를 하나하나씩 뒤에 좀 하나씩 이제 좀 해야 될 것 같고, 어쨌든 제가 듣다 보니까 이 사대강 문제는 어, 저널리스트 최승호의 수, 뭐 평생 일대 일생일대의 어떤 숙명 같은 거네요.
네네, 네, 네, 네,
보니까 그것 때문에 해고도 되고 그것 때문에 다시 에, 저널리스트로서 복귀도 하고 지금까지 하고 있고 십칠 년째.
음, 음, 그, 그렇게 됐습니다. 네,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이제 두 가지인 것 같아요. 하나는 사대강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이제는 사람들이.
네, 네, 네,
첫 번째는 관심이 없거나, 두 번째는 뭐 잘 알고 계신 분도 있지만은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있거나. 그래서 일단은 사람들이 관심이 없는 부분을 먼저 제가 여-, 여쭤볼게요.
네,
어, 사대강에 관심이 없는 이유는 워낙 시간도 많이 지나기도 했지만은 이게 이제 더 이상 문제가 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음, 네.
지금 어떤 문제가 그 짧게 뒤에 좀 더 다룰 테니까 어떤 문제가 지금 있는 건가요? 사대강에.
가장 심각한 건 녹조입니다.
녹조.
예, 사대강에 열여섯 개 보를 설치를 했는데 그게 강을 막지 않습니까?
어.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 강물에 흐르는 속도가 아, 열 배 이상 느려졌죠.
음.
그러다 보니까 흐름이 느려지니까 녹조가 이제 굉장히 창궐하게 되는 겁니다.
어. 예.
거기서 독소가 나와가지고 어, 뭐 그 쌀 등 농산물에 이제 독소가 들어갑니다.
음. 예.
그리고 근처에 사시는 분들 코 속으로 이게 이제 독소가 들어가가지고 실제로 코 속에서 녹조 독소 굉장히 그 독한 것이 검출이 됐습니다.
음. 예.
예, 그래서 이제 이게 앞으로 점점 더 문제가 될 것이다.
그렇군요.
녹조가 더 심해지고 있거든요.
음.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제 계속 이제 오염 물질들이 보 때문에 이게 흘러내려가지 못하고 쌓이는 것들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날씨가 더워지잖아요.
음.
녹조는 더워지면은 점점 어, 발생 빈도가 높아지고 또 이제 창궐을 더 심하게 하거든요.
그렇군요.
예.
그 이제 사대강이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 이제 대한민국에서 제일 큰 강 네 개를 얘기하는 거면 한강, 그리고 낙동강, 그 금강, 영산강 이렇게 그래서 하나씩 이제 수도권, 영남, 호남, 충청권 이렇게 하나씩 있는 거잖아요, 지금.
네, 금강, 영산강. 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게 이제 가장 녹조가 심한 거는 지금 영남에 있는 낙동강 같아요.
낙동강입니다. 네.
그 지금 저도 예전에 사실 역에서 환경운동 하시는 분, 낙동강 대구 쪽에서 환경하시는 운동하시는 분들 모시고 이거 녹조 실제 떠온 것까지 같이 제가 방송을 한 적도 있었거든요. 이렇게.
네, 네, 네.
그런데 그쪽에서는 좀 굉장히 심각해 하던데 보니까.
굉장히 심각합니다.
예.
어, 왜냐하면 낙동강에 이제 가장 사대강 사업을 하면서 낙동강을 운하로 만들기 위해서 낙동강을 가장 많이 팠습니다.
예.
일단 수심 육 미터로 팠고요.
음.
그리고 보를 다른 데는 다른 강에는 세 개, 두 개 설치했는데 여기 여덟 개 설치했어요.
음.
그러니까 낙동강은 완전히 망가뜨린 거죠. 예, 사실은 이제 거기 낙동강에 이제 예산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죠.
예.
그러니까 낙동강에 있는 지자체장들 그 당시에 뭐, 어, 우리 뭐 예산 많이 끌어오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하고 뭐 이랬지만은 지금은 어, 강이 완전히 최악으로 망가졌고, 그리고 낙동강 주민들의 그 뭐 마시는 수돗물, 그다음에 근처에서 이제 결국은 코 속으로 들어가서 어, 축적될 수밖에 없는 독소, 농산물에 있는 독소, 어, 그런 부분들을 감안을 해봤을 때 최악의 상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음. 예. 음. 그게 뭐 발암물질이라는 음,
발암 물질, 그러니까 발암 가능성이 있는 물질입니다.
발암 가능성 있는 물질, 이제 뭐 일 급, 이 급 이런 식으로 좀 나누기는 하던데, 그러니까 이게 근데 이제 정부나 그쪽에 뭐 물 관리를 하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어쨌든 이거를 그냥 마시는 게 아니라 우리는 다 걸르고 재처리를 한다 이렇게 주장을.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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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정수를 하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물 자체가 지금 당장 그 수돗물을 마신다고 해서 독소가 축적된다고 이야기하기는 어렵겠죠.
음.
어, 그렇지만은 중요한 것은 결국은 이제 고도 정수 처리를 하는데 에, 약품 투입을 많이 할 수밖에 없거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이것이 계속 그 기후 변화로 어, 문제가 더 심각해질 때 점점 더워지고 있고, 어, 이런 부분들은 예, 앞으로 계속 골칫거리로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점점 더워지고 있으니까 지금. 예. 궁금한 게 이게 어쨌든 이명박 정부 때 있었던 거고, 뭐 이제 정당이 같으면은 뭐 박근혜 정부 때도 이거에 대해서 좀 무관심하거나 그랬을 거라고 이제 추정을 하는데 문재인 정부가 들어섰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은 환경단체나 이런 데서 사대강 보호를 해체하거나 보호를 안 되면은 최소한 완전 개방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계속 해왔는데, 문재인 정부 때는 그러면은 이거와 관련해서 어떤 조치들이 있었던 건가요?
네. 어, 문재인 정부에서 이제 보 해체를, 그러니까, 어, 한강하고 낙동강은 이제 못했습니다.
음.
보 개방조차 제대로 못했습니다. 하도 그 특히 낙동강 같은 데는 국민의힘 쪽에서 너무 반대를 심하게 하고 개방할 수 없도록 어, 일종의 모종의 설계를 해놨어요.
예. 음.
취수구를, 어, 보를 열면은 그 농업용수를 공급할 수 없도록 취수구를 만들어 놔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취수구가 원래 아래에 있었는데 그거를 위로 확 올려버린 거죠.
그렇죠.
그래서 수, 수, 이거 뭐냐, 예, 제가 나름 <laughs> 예, 이거 관련해서 그 관련된 분들하고 방송도 하고 그래서 이거를 이제 그래서 뭐 높이라고 해야 되냐?
예. 잘하시네요. <laughs> 예. 아, 그래, 그러셨군요.
이거가 낮아지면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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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네네. 취수구 높이가 낮아, 낮, 낮아지도록 공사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낙동강의 지방자치단체장들이 취수구를 만약에 낮추는 공사를 하게 되면 보를 개방할 수 있게 되잖아요.
음, 예,
보를 개방할 수가, 보를 개방해서 물이 흐르도록 이렇게 해놓으면 사실은 보라는 거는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거를 스스로 입증하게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그런 면에서 이제 그것이 결국은 보해체로 이어질 것이다 하는 그런 생각 때문에 공사를 아예 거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중앙정부에서 해왔습니다. 중앙정부에서 예산을 주겠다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자기네 이제 시민들이, 주민들이 해당 지자체 분들이 이제 계속 이제 그 독소로 인한 피해를 받는, 받음에도 불구하고, 아, 그런 건 이제 모른 척 하면서 계속 이제 하지 않는 거죠.
음, 예, 음,
국민의힘의 어떤 그 에, 정치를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지방자치단체장들이 과거에 이명박 정권이 해놨던 하나의 그, 그 업적을 에, 그 무산시킬 수도 있는, 에, 무효로 만들 수도 있는 그런 일이라고 어, 판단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음. 정치적 치적이 무위로 돌아간다라는 약간의 어떤 거부감과 두려움 뭐 이런 게 있는 거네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어, 참 문제인 게 지금 사대강 사업이 그리고 사대강 보가 마치 어떤 하나의 보수 정치의 상징, 보수 정치의 이념화로 지금 되어가고 있다고 봅니다.
아, 음, 그렇군요.
그래서 지금 다른 면에서 보면 보수 정치라는 게, 한국 보수 정치라는 게 완전히 망했잖아요. 지금 계엄 내란에다가 뭐, 뭐 하면서, 근데 결국은 이제 결국은 이 사대강이라는 것의 시에 대한 잘못된 그 어떤 그 선전 내지는 홍보 이런 걸 통해서 에, 그거는 뭐 끈질기게 붙들고 있으려고 하는 상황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저는 이제 여론을 어떻게 바꾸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문재인 정부는 그걸, 그걸 적극적으로 하려고 하지 않았고, 어, 그리고 결국은 그러한 그 국민의힘과 어, 그런 영남 지역의 그 반대 세력들의 아주 공격적인 반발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에, 결국은 보 철거를 하지 않았습니다.
예, 뭐 비상계엄, 예, 음, 음, 예, 음, 알겠습니다.
결정을 다 해놓고도 금강과 영산강은 보 해체를 결정을 했거든요.
예, 예,
세종보 같은 보는 굉장히 작은 거기 때문에 그 당시 해체할 수 있다, 해야 된다 이런 의견이 많았는데, 에, 결국은 그, 그 당시 환경부 장관이 못했습니다.
음, 예, 음,
제가 이제 나중에 취재를 해보면 어, 그 당시 청와대에서도 보해체를 원치 않았다는 이야기고, 결국은 그런 소극성 때문에 한 개도 철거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윤석열 정부가 들어섬으로써 그 해체 결정 자체가 취소돼 버렸죠.
예. 음. 예, 알겠습니다. 이재명 정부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대선 공약으로 사대강 재자연화라는 거를 지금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네.
이게 그러면은 보호 해체를 얘기하는 건가요?
어, 보해체를 이야기하는 거죠. 재자연화라고 해서 어, 정확한 어떤 그 개념을 지금 그 이재명 정부에서 제시된 건 아직 없습니다.
예. 음.
그렇지만 우리가 보통 재자연화라고 할 때는 해체를 포함하는 개념이죠.
음.
어, 과거로 돌, 그 복원한다는 얘기니까.
예.
네.
그러면은 이제 이재명 정부는 전 정부하고 좀 다를 거다라고 얘기는 하는데, 지난 이십, 지난달 이십육 일이죠. 금한승 국립환경과학원장을 환경부 차관으로 임명을 해서, 근데 문제는 <clears throat> 이분이 이 보호를 유지하는데 책임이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어, 비판들이 조금 환경단체로부터 나오도, 나오고 있더라고요.
네. 이 금한승 차관 그 차관이 에, 바로 직전에 윤석열 정부에서 국립환경과학원장을 한 사람이에요.
예.
근데 이제 그, 그 원장 시절에 상당히 공격적으로 녹조 독소에 대해서 환경단체와 그 전문가가 문제 제기를 하면은 에, 뭐 문제 없다.
음.
아, 우리가, 우리가 과학적으로 아, 검사를 해보면 나오지 않는다.
문제 없다. 예.
아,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고, 심지어는 그 녹조 독소 문제에 대해서 보도를 한 어, 뭐 대구 엠비씨 같은 언론사에 대해서 에, 뭐 정정보도 소송을 한다든지 이런 그 행위를 했죠.
음.
법원에서 결국은 그게 다 졌습니다.
예.
법원에서 그 보도할 만해서 보도한 거라고 어, 받아들이 그 판결을 했거든요.
음.
예, 그런 정도로 사실은 음, 국립환경과학원이 해온 역할 자체가 원래부터 사대강 사업을 처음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예, 계속 이제 그 사대강 사업을 옹호하는 입장에서 해왔습니다.
예.
근데 이제 그것이 금한승 그 원장 시절에 에, 있었던 일은 어, 좀 심했다라고 환경단체에서 판단하고 있고, 그런 분이 차관이 된다면 과연 그 이재명 정부가 공약한 사대강 재자연화를 할 수 있겠느냐 하는 의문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음. 예. 음. 음. 그렇군요. 저는 이거를 좀 개인적인 느낌은 그래요.
음.
이게 수질이 제일 안 좋은 데가 사실 낙동강이잖아요. 다른 데들은 그렇게 수질이 막 엄청 나쁘지는 않잖아요. 특히 한강은 뭐 이제 뭐 녹조가 생기거나 막 그런 경우는 많지 않으니까 이게 어, 서울과 이런 수도권에 사실은 대부분의 언론사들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한강에 이 정도의 노-, 낙동강에 생긴 녹조가 생겼다고 하면 아마 난리가 났을 것 같은데 이게 낙동강에 생기다 보니까 지역에 있는 언론이나 뭐 아니면 일부만 빼놓고는 크게 관심이 없고 또 지자체도 이렇게 뭐 막 이렇게 정치적 이유로 반대하고 있으니까 이게 그래서 이렇게 좀 길게 늘어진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맞습니다. 예. 난리 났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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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지역 언론들이 이제 특히 이제 그 지역 정치권의 영향을 많이 받잖아요.
예, 예.
예산 지원도 많이 받고, 어, 그런 면에서 이제 결국은 그 녹조 문제에 대해서 해당 지역의 언론들이 에, 말하자면 좀 적극적인 보도를 하지 않죠.
음. 예.
그런 면이 있고, 그리고 중앙 언론 중에서도 어, 조선일보 같은 데는 굉장히 공격적으로 어, 사실이 아닌 보도들을 그동안 많이 해왔습니다.
반대 논리를 그동안 개발해 왔군요.
반대 논리를 퍼뜨린 가장 중심 매체입니다.
음. 예.
예, 그래서 뭐 그 예를 들면은 사대강 보가 아, 녹조를 심하게 하지 않는다.
음.
혹은 사대강 보가 뭐 가뭄을 해, 해소하고 뭐 홍수를 뭐 예방한다. 뭐 이런 식의 그 논리를 조선일보가 굉장히 많이 기사를 썼죠.
근데 저는 이게 보라는 게 저도 이제 직접 보지는 않고 이제 도면과 작은 댐이라고 하기에도 그렇고 이게 몇 미터 안 되잖아요.
네. 작은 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한 오 미터, 낮으면 거의 오 미터고. 이게 물을 가둬서 홍수를 <laughs> 예방하고 뭔가 무슨 저수지 역할을 할 수 있는 높이가 아니네.
음. 그렇죠.
이게 댐이면은 차라리 모르겠는데, 예.
그런, 음, 그렇죠. 예, 아주 큰 댐이면은 홍수를 방지하는 역할이 있을 수 있다고 하지만 이거는 예, 그런 역할을 할 수 없는 구조물이죠.
음. 물이 그냥 비가 많이 오면은 이게 그냥 다 넘쳐서 흐르는 거고 오히려 물 흐름을 방해하잖아요.
음, 방해하죠.
그러니까 빨리 물이 안 빠지게 해서 오히려 예.
음. 넘치면은 이제 그건 이제 그 홍수 유발 시설이 되는 거고, 그래서 이제 홍수가 온다 그러면은 그 원래 운영 규정이 그렇게 돼 있어요.
음. 예.
그 홍수가 온다 그러면은 이제 홍수 통제소에서 그냥 수문을 열어라 그럽니다.
음.
그러면 이제 보들은 다 수문을 열고 있, 열고 있는 거죠. 예.
음.
여는 게 홍수 조절은 아니잖아요.
없애는 게 차라리 <laughs> 홍수 조절 아닌가 그 생각이 들기는 해요.
<laughs> 그러니까 그렇죠.
예, 예.
없애면은 당연히 에, 보 해체를 할 때 경제성 검토를 했을 때 보 그 저 없애면은 홍수 조절 홍수가 홍수위가 낮아지는 효과 때문에 경제성이 있다는 그런 에, 부분들도 있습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 자, 어쨌든 중앙 언론이 많이 관심을 안 가졌던 이거를 지금 최승호 피디가 십칠 년 동안 어쨌든 했다라는 게 저는 대단하다고 하는데 최근에 지금 영화를 개봉을 한다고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저는 네, 저 저기 어 결국은 이재명 정부가 이 사대강 재자연화를 성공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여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예, 좀 소개해 주시죠. 음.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십칠 년 동안 그동안 이 사대강 문제를 그리고 이명박 전 대통령을 취재해온 내용, 이게 처음부터 끝까지 어, 어마어마한 그 거짓말이거든요.
음. 예.
저희들의 카피 중에 하나가 거대한 <laughs> 거짓말이라는 얘기인데 그, 그 굉장히 그 큰 거짓말로 그 구성되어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그걸 그 충분히 예, 많은 국민들께 알려드릴 수 있다면은 아마도 그 사대강 보에 대한 여론이 더, 어, 보철거에 대한 여론이 더 긍정적으로 많이 바뀌지 않을까.
음. 예. 그러면 이거가 십칠 년 전부터 찍었던 영상들이 다 역 쫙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습니다.
어휴, 대단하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다큐멘터리로는 거의 대하 장편 서사 약간 이런 느낌인데 이거 제작비도 음. 만만치 않고 또 극장 잡으려면 만만치 않을 텐데 돈은 좀 어떻게 마련하고 계세요?
예. 지금 뭐 저희 이제 제작비와 그다음에 지금 예, 텀블벅에서 펀딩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시민들이 좀 펀딩을 어, 해주시면은 저희 영화 추적입니다.
아, 펀딩. 예.
제목이.
영화 추적이요?
네, 추적입니다.
예.
제가, 제가 이명박 전 대통령 추적한다고 해가지고 추적인데 그 펀딩을 좀 해주시면은 그걸로 이제 저희들이 개봉관도 좀 많이 잡고 특히 이제 영남 지역 이런 데 이제 저희들이 시사회를 좀 많이 개최해가지고 어, 많이, 많은 시민들께 이 영화를 보여드리려고 지금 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음. 그렇군요. 거기 이제 후원을 하게 되면은 영화 표 같은 거를 이제 후원자한테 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시사회에 일단 초대를 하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크레딧에 에, 후원해 주신 분들 성함을 올려, 올려드립니다.
예. 음. 예. 예.
그러면 이제 그 사대강 재자연화에 어, 대열에 동참하시는 하나의 어떤 기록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시간이 거의 다 됐는데 마지막으로 짧게 어, 최승호 피디님 하고 싶은 말씀 해주시죠.
네. 그 저는 이제 카톨릭 교회에서 사대강 문제에 대해서 정말 크게 관심을 가지셨었고 당시에 어, 노력을 많이 하셨었어요.
음. 예.
기도를 많이 하시고.
음.
근데 이제 저는 이번이 마지막 기회라고 보거든요. 더 이상 이거를 해결을 못하면은 앞으로 상당 기간 동안 이거 못할 가능성이 있다.
음. 예.
그래서 어, 카톨릭 교회에서 좀 많이 도와주시면은 에, 저희들이 이 좀 자연을 어, 제대로 된 질서로 돌리는데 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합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영화 대박나게 기원하며 지금까지 최승호 뉴스타파 피디와 사대강 이야기 나눴습니다. 피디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